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진짜 늦을 때다. 더 늦기 전에 여러분들의 시간을 아껴줄 이건 사야딜. <laughs> 여러분, 일단 여기 보이세요? 여기 신호 보여요? 5월 1주차 핫딜 지금 시작합니다.
Start.
온 세상의 어린이들이 이날만 기다렸다. 롯데제과 어린이날 특집 와우! 최대 50% 할인, 한정 수량, 그립 단독 패키지까지. 월요일 밤 9시 유상무님 롯데제과 와우! 좋다. 이게 차박이지. 헉! 차량 걱정 no! 캠핑용품 걱정 no! 합리적으로 차박을 즐길 수 있는 올인원 패키지. 무시동으로 히터도 켤 수 있대. 대박. 화요일 밤 9시 김인성님 채널 미니칸 차박 캠핑. 못 들으셨다고요? 다시 한번 소개할게요. 월요일 롯데제과 유상무 채널, 화요일 차박 캠핑 김인석 채널, 목요일 허쉬초콜릿 박성광 채널, 금요일 나이스클럽 그립 오리지널 채널. 그립에서 강력 추천하는 셀러 동수머리. 친화력도 갑. 한 번 빠져들면 빠져나오기 힘들어요. <laughs> 여기 팔로우도 살짝살짝 눌러주세요. 팔로우. 잠깐만, 내가 누구냐고? 배우 지종은. 수다 좋아해? 요리 좋아해? 초간단 레시피로 여러분을 초대할게요. Follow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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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e. 쫑언니네 놀러오세요.